그 다음에 우리 이정모 프로는 어떤 기업 가져오셨어?
예, 그 저는 이번 주 이제 클래시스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음,
저는 이제 삼성증권의 정동희 애널리스트님의 리포트를 참고하였고요.
네.
발간일은 이제 사월 이십일일 발간하였습니다. 리포트 제목은 준비된 자가 기회를 만났을 때입니다.
야,
이제 애널리스트 분께서 이제 타겟 프라이스는 이제 기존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으로 이제 상향을 해주셨고요.
네.
이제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시총은 현재 일조 오천팔백삼십팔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고 어제 종가 기준 이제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십이 개월 month forward 피이알은 이십일 점 이사 배, 피비알은 사 점 팔사 배, 이피에스는 천백팔십사 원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네.
애널리스트 분께서 이제 이번 연도 매출액을 천칠백칠십억 원으로 와이오와이 대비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할 거라고 예측하셨고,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구백이십억 원 정도, 와이오와이 대비 삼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 이제 분석하셨습니다.
음,
시장 대비 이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은 이제 둘 다 조금 다소 높은 쪽으로 좀 분석을 해주셨고요.
음. 예, 리포트 제목처럼 준비된 자, 클래시스가 워낙 이제 좋은 회사인 거는 우리가 다 아니까 준비된 자라는 건 아는데 기회를 만났을 때라고 돼 있는데 이 기회가 뭔지가 사실 궁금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laughs> 내용 계속 한번 읽어주시죠.
예. 첫 번째 카테고리 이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일 분기 먼저 프리뷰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출액은 이제 삼백구십오억 원, 와이오와이 대비 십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할 거라고 예측하셨고, 영업이익은 이제 이백억 원, 와이오와이 대비 십구 점 육 퍼센트 전망하셨고요. 이제 전년 동기 국내에서의 공격적인 슈링크 유니버스 장비 판매로 인한 높은 기저가 있음에도 작년 사 분기부터 시작된 브라질, 태국, 인도네시아 등지에서의 유니버스 장비 판매 및 국내 소모품 매출 상승 사이클 진입에 힘입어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컨센서스 부합에 전망할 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 어, 이 동남아 쪽 그리고 브라질 쪽, 어, 요런 데서 수출 모멘텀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음,
주요 수출국으로 봤을 때는 뭐 지금 현재 브라질, 일본, 태국 정도가 있는데요. 이제 앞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이제 좀 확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우리는 또 브라질 국채로 하도 고생했다는 분들이 많아서 아, 브라질 하면 나라에 대한 약간 선입관이 있어요.
예. 예.
어, 이런 미용과 같은 이런 걸 할 여력이 되나 뭐 이런, 예, 그런 선입관이 좀 있는데 어쨌든 이 브라질 쪽에 대한 모멘텀이 지금 생기고 있고, 동남아 쪽은 충분히 이해가 되더라고요. 약간 피부가 까맣고 이래 피부 트러블 점이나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이런 미용기기에 대한 수요가 예, 소득이 올라오면서 앞으로도 계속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 같은데, 점차 심화되는 경쟁에도 마진 전망은 긍정적이다라고 돼 있는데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까?
음, 예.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 퍼센트대라는 이제 타사 대비 압도적인 영업 이익률을 지켜가던 클래시스는 팬데믹 시기 경쟁사들의 성장세가 가속화됨에도 소모품 대비 원가율이 높은 두 신규 장비 보급을 이제 일 년 단위로 맞물려 진행하며 마진 변동폭을 최소화하여 다음 성장 모멘텀을 현재 마련 중이라고 하고 있고요. 이제 HIFU 대비 이제 입지가 상대적으로 약한 어, 알에프 영역은 기존 제품 대비 차별점을 토대로 시술의 주체인 의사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확보하며 진출 중에 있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이천이십삼 년 볼뉴머의 국내 목표 판매 대수는 삼백 대로 주요 진출국 인허가 타임라인, 그래서 이제 국내 허가 후 일 년 내 고려시 이제 하반기부터 해외 허가 및 사 분기 장비 판매가 추가로 발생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현재 볼뉴머 원가율이 슈링크 대비 소폭 높지만 생산량 증가에 따라 하락할 것으로 전망되며 이미 작년 한 해 국내에 기반한, 기반을 마련한 슈링크 유니버스 소모품 매출 증가세와 해외 유니버스 장비 판매 성장세, 약간 국내 대비 십팔 퍼센트 높은 단가로 이, 이것을 이제 힘입어 영업이익률은 전년 대비 성장한 오십일 점 팔 퍼센트 기록을 전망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음, 예, 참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영업이익률이 오십 퍼센트의 그 기업이 있다라는 게 클래시스 리포트를 볼 때마다 항상 참 깜짝깜짝 놀랍니다.
아,
그리고 지피 마진이 여기 뭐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라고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사실 클래시스 그림 이에 보시면 이제 블리-, 제가 비즈니스 모델을 조금 한번 조사를 해보았는데요.
네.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장비로 쪽으로 이제 영업이익률을 이렇게 취득하는 게 아니라 장비를 먼저 베이스로 깔아놓은 다음에 이제 거기서 발생되는 이제 소모품을 이제 거기서 이제 영업이익률이 최대화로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음. 네.
요즘에 프린트 사면은 프린트 기기 값은
아, 하긴.
예.
싸고 카트리지가 오히려 더 비- <laughs> 예, 만만치
예, 맞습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않잖아요.
어,
이- 여기 탐방 갔을 때도 어, 그런 비유를 하니까 딱 맞다고 하더라고요.
어,
예, 그래서 매출 비중 자체도 이제 기기 매출이 현재 오십이 퍼센트 정도 되고 소모품 매출은 한 삼십구 퍼센트 정도로 된다고 하는데, 여기서도 이제 말-, 아이알 자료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이제 소모품 매출이 이제 주요 품목인 의료기기 수준으로 좀 크다라고 봐서 영업이익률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카테고리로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근데 처음에 어, 사 분기부터 시작된 브라질, 태국, 인도네시아 등지에서의 뭐 매출이 이렇게 쭉 돼 있는데 어, 중국에서도 미용에 대한 관심이 꽤 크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중국 모멘텀이 아직 생기지 않는 이유는 뭐죠?
아, 이거 아직도 그 허가 신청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아,
음.
네, 지난번 회사 쪽으로 얘기하는 그 내용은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허가 나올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다만 중국에서 쓰고 있어요. <laughs>
아, 벌써 그런데 쓰고 있어요?
아,
네, 많이 쓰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어, 우리나라는 뭐 식약처 허가를 받아야 되고, 미국은 에프디에이,
네, 뭐, 네, 네, 맞아요. 네,
예.
유럽도 C 같은 거 받아야 되는데, 아, 중국에서도 이게 허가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
네, 맞아요. 무조건 받아야 돼요. 네,
근데, 아니, 허가를 아직 안 받았는데 어떻게 쓰고 있는 거예요?
네. 아, 뭐, <laughs> 좀, 방- <laughs> 네, 좀, 좀, 다른 뭐, 방법이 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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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편법으로 해서 이 기계가 이미 그렇게 들어가서 이용이 되고 있다라는 그런 뜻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알아봤었는데 올해 삼 분기부터 이제 그 현재 임상 허가 다- 지금 단계라고 하고 있고 삼
맞습니다.
아,
분기부터 이제 좀 구체적인 스케줄이 좀 나올 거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네,
회사 자체로서.
어, 그래요.
네,
예.
야, 그러면 그런 큰 모멘텀이 남아 있으면 오히려 주가가
예.
네,
원래 모멘텀이 뉴스화된 것보다 앞으로 발생할 모멘텀이 있으면 그죠?
음.
네,
훨씬 더 음, 주가 모멘텀이 남아 있을 건데 그게 어떻게 보면 아직 new product에는 들어가지는 않겠지만 새로운 또 먹거리가 남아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음, 또 어떤 내용이 있죠?
음.
다 하셨나요?
예, 뭐 투자 의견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buy 유지해 주셨고요. 목표 주가도 이제 기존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으로 상향해 주셨고, 뭐 경, 좀 다소 이제 좀 봐야 될 게 이제 경쟁사 대비 다소 늦게 시, 늦게 시장 진입한 이제 국내 어레, 알에프 시, 신제품 보급 속도와 이제 최근 이제 글로벌 소비 심리 둔화로 인한 소모품 매출 성장제, 성장세의 둔화 가능성은 좀 지속해서 체크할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예. 이천이십삼 년 볼륨의 국내 목표 판매 대수가 삼백 대고 HIFU 슈링크 대비 입지가 상대적으로 약한 알에프 볼뉴머 영역은 기존 제품 대비 차별점을 토대로 시술의 주체인 의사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확보하며 진출 중이다. 국내 그 미용업계 의사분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미 어, 여성분들한테는 많이 지금 알려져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어제, 네, 어제 이제 저도 뷰티 유튜버를, 유튜버를 한번 봤었는데 이제
즉, 음, 네.
음,
여성분들께서 말씀하시는 게 일단 가격 대비 좀 경쟁력이 좀 있다.
음,
어,
약간 이런 비슷한 업종에서도 뭐 대부분 평균 한 십칠만 원 정도 하는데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일 회 시술했을 때 한 십일만 원 정도 가격 대비가
음,
음,
있고 또 효과도 굉장히 빠르다라고 지금 대부분 리뷰가 그렇다고 지금 봤습니다.
음.
예.
예.
수출도 수출인데 내수 쪽도 커지고 있는 건 맞네요.
음.
음, 음,
내수가 제가 듣기로는 내수 시장은 되게 뭐 빡빡하고, 예.
예, 예, 예,
근데 의외로 클래시스나 루트로딩이나 보면 다 수출 비중이 꽤 높더라고요.
예.
음,
클래시스도 수출 비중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되지 않나요?
이게 지금 이천오십, 이천십오 년부터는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하고 있었는데, 근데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육십일 퍼센트 정도 현재,
음,
아, 육십일
예,
예, 예,
퍼센트네요.
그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최근에 뭐 슈링크 이후에 나온 게 슈링크 유니버스라는 이제 장비인데, 이게 조금 기존 이제 슈링크 장비에서 뭐 예를 들면 통장, 통증을 좀 더 완화시켜 준다든지 아니면 시술 그런 시간 같은 거를 조금 더 줄여준다든지 이런 효과가 있는데, 어, 이게 지금 현재 국내에서는 누적 작년 이제 일 분기에 이제 런칭을 시작했는데 누적 판매 대수가 현재까지 한 삼천오백 대 정도 국내에서 지금 되고 있는데, 지금 뭐 매출 비중이 좀 높은 브라질 같은 경우는 현재 누적 판매 대수가 현재 천, 천 대를 지금 현재 초과를 했고, 약간 이렇게 이어진다면 한 삼천 대 수준으로 약간 국내하고 좀 비슷한 형식으로 지금 갈 것 같습니다.
네. 음. 오, 어, 국내에 이미 팔린 장비가 삼천오백 대나 돼요.
천오백 대. 예, 맞습니다.
음,
어, 그러면 그것도 시간이 지나면서 교체 수요가 있을 거고,
예. 그래서 보니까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에 전체 매출 자체가 사십 퍼센트 이상 늘었거든요.
야, 사십 퍼센트나 늘었어요?
예. 그런데 수출도 한 삼십 퍼센트 늘고요.
네.
그리고 어, 그 내수 쪽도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이렇게 늘었네요.
음,
예.
내수도 늘고.
네.
예.
그러고 보니까 저한테도 문자가 막 많이 날라와요. 무슨 슈링크 뭐 하면 얼마.
음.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 프로덕트 포트폴리오 보니까 그나마 어, 이런 것들이 좀 감이 잘 안 와서 시- 실제로 막 해봤으면 좀 알 건데 어, 이걸 보니까 좀 명확하네요.
예,
슈링크 그리고 슈링크 유니버스 그리고
예.
예,
볼뉴머가 있고 그 옆에 이제 이 소모품들이 쫙 나열되어 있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이 소모품들이 뭐, 뭐 한 삼십 번 쏠 수가 있고 오십 번 쏠 수가 있고 뭐 그런 거죠.
음, 예, 맞습니다.
음. 그런데 이 소모품에 대한 부분이 마치 프린터의 잉크젯 카트리지처럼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엄청나게 쓰인다는 거. 그런데 어, 이 회사가 대주주가 바뀌지 않았나요?
예, 맞습니다. 작년에 개인, 베인 캐피탈 이제 매각을 했었습니다. 예, 매각이 되었었습니다.
네. 그러면 그 어, 외국인 및 기관 수요, 주식 수요 얘기하면서 대주주 지분율까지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예.
아, S, S 관점에서 S랑 I.
그, 예, S 관점에서는 베인캐피탈에 매각을 했었는데 주요 주주로는 이제 베인캐피탈 외 이 인으로 돼 있어서 현재 칠십삼 점 칠, 칠십삼 퍼센트 정도 대략 이렇게 나와 있는데 베인캐피탈 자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한 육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음.
와, 육십 퍼센트나 되군요.
예.
예.
어, 그, 결국 이 회사도 뭐 품귀 주식이네요, 보니까.
예.
음,
특수관계 합쳐서 칠십사 퍼센트 정도 되네요.
칠십사 퍼센트나 되고, 거기다가, 어, 국민연금이라든지 기관 동향은 어떻게 되어 있죠?
예.
현재 자사주는 영 점 오칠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사주,
국민연금은 아직까지
아, 아, 잡히지는 않네.
예.
예, 안 잡히네요.
네.
예.
그리고 외국인 지분율이 그러면 이 베인 캐피탈이 다 외국인으로 아마 잡힐 건데,
네.
예, 맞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칠십일 퍼센트로 돼 있고, 어, 실질적으로 그러면 기타 외국인은 없는 상황이죠, 그죠?
맞습니다.
기타 외국인이 아까 이제 베인캐피탈이 육십, 육십 퍼센트대니까요.
아, 육십이네.
예, 예.
네,
네.
외국인이 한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어, 거기다가 기존 오너분이 아마 이
정도 가지고 있고.
네,
정성재 이분이 기존
예, 예.
예.
오너분이시죠?
맞습니다.
정성재, 이현주라는 분이
예, 예.
예, 맞습니다.
각각 십 퍼센트, 삼 퍼센트, 뭐 십삼 퍼센트.
십 퍼센트, 예.
십삼 퍼센트 들고 있으니까,
예, 예.
맞습니다.
어, 그러면 기타 외국인이 시-, 지금 십일 퍼센트 가까이 들고 있는 거네요.
예.
음.
그리고 그 이익 모멘텀은 그러면 C하고 A 관점에서는 지금 어떤 거죠?
예, 뭐, 아, 아시다시피 이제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기업의 영업 이익률이 삼 년 연속 오십 퍼센트를 넘고 순이익률도 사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계속해서 크게 올랐었는데 주당 연간 순이익 같은 경우도 현재 사 년 연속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음,
주당 분기 순이익도 이제 이십일 년 사 분기 기준으로 사 분기 연속 증가를 지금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뭐 연간도 그렇고 분기도 그렇고 아주 뭐 단단하게 실적 증가가 계속 지속되고 있고, N의 부분은, 어, 또 언급할 내용이 있습니까?
예, 분기 맞습니다. 뭐 최근에 클래시스가 볼뉴머라는 의료기기 고주파 전력유를 사용하는 그런 의료기기를 런칭했는데 이제 작년 이십이 년 시월부터 본격 판매 중이라고 하고 있고요.
네.
이어서 아까 말씀 나눈 것처럼 이제 해외 진출을 점진적으로 계속 확대 이제 추세를 보이고 있고, 뭐 미국, 중국, 멕시코, 콜롬비아 등 좀 지속적으로 지금 확대 모멘텀을 갖고 있고, 최근에 좀 신기했던 거는 요즘 이제 광고 및 브랜드 인지도를 현재 확대 추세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유명한 뭐 임, 임지연님이나 뭐 차주영님, 고민시님 같이 이제 되게 유명 연예인을 이제 좀 모델로 해서 현재는 기존에는 이제 계속 그 장비를 판매했다고 보면 요즘에 이제 그런 광고까지 해서 좀 인지도를 좀 더 넓히고 있는 추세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L에서 이 리더냐 laggard, laggard냐 관점에서는 어, 거의 뭐 독보적인 걸로 저도 알고 있거든요.
예, 막, 예, 맞습니다. 예.
음, 피부 미용 의료기기 삼 대장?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제가 잘, 예, 대장이죠.
예. 그럼 클래시스, 루트로닉, 또 하나 뭐예요?
어, 뭐 원텍도 있고, 예, 인모드,
인모드
인모드, 어, 그런 게 있고.
예, 매츠성,
국내 HIFU 미용 의료기기 시장 점유율 일 위다 라고 돼 있어요.
예.
HIFU라는 게 어떤 뭐 우리가 위궤양 치료제 하면 위궤양, 근데 위궤양 치료제에 어, 그 유명한 회사 제품이 잔탁 이런 것처럼 HIFU는 뭐예요?
예. 음, 약간 레이저로 약간 피부를 이렇게 조사하여 약간 좀 탄력을 조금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굴뿐만 아니라 뭐 복부나 아니면 허벅지 피부 이런 데에도 좀 탄력 좀 개선하게 해주는 그런 장비라고 합니다.
음, 어, 그런 장비를 통틀어서 HIFU라고 하는 거예요?
음.
아니면 이 클래시스에서 나온 브랜드 이름이 HIFU?
통틀어서.
통틀어서, 어, 통틀어서 HIFU 시장의 미료기기, 미용 의료기기 시장 점유율 일 위다.
통틀어서 예, 맞습니다.
사고 돼 있고, 어, 수요 공급 S 관점에서 그 전환사채 발행된 건 없죠?
예, 없습니다.
네, 없고 자사주 매입 영 점 오칠 퍼센트 있고, 외국인 기관 최근 동향은 어때요?
예, 외국인은 이제 총 칠십일 점 이삼 퍼센트 정도 베인캐피탈 포함해서 추정된 거고요. 위클리로 봤을 때는 이제 영 점 칠구 퍼센트 정도 매수를 하였고요. 이제 먼슬리로 봤을 때는 일 점 육육 퍼센트 정도 추가 매수를 하였고, 이제 기관으로 봤을 때는, 어, 위클리로 이제 영 점 영삼 퍼센트 정도 이제 매수를 보였고, 먼슬리로 봤을 때는, 어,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로 좀 감소를 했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M 마켓의 시장의 방향은 어떻습니까?
네, M 이제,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최근 이제 코로나가 완화되면서 이제 사람들이 좀 마스크를 벗고 이런 걸 봤을 때 좀 얼굴 쪽으로 좀 피부에 좀 많이 신경을 쓴다라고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또 그 여성분들이 옛날에는 이런 미용 쪽에서 한 사십 대, 오십 대 이런 연령층들이 많이 이용하셨다면 요즘에는 좀 가격이 좀 되게 저렴하기 때문에 이십, 삼십 대 좀 젊은 층 분들도 많이 이용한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기업 쪽으로 해서 봤을 때는 이제 신제품 슈링크 유니버스의 이제 국-, 국-, 국내외 교체 수요 종료에 따른 소모품 매출이 이제 본격화될 예정이고, 이제 신제품 알에프 계열 볼뉴머 출시에 따른 매출 증가 기대, 기대와 이제 추가 해외 시장 개척 가능성, 뭐 중국이나 이제 미국이 있고요.
음,
또 향후에는 좀 주주 정책 변화도 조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뭐 매출 확대가 이제 뭐 향후 조금 어, 부진하더라도 소모품 매출 중심으로 수익성 좋은 회사로 변한다면 배당 확대나 자사주 매입 등 주주 정책 변화도 좀 기대할 수 있는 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주주정책 관련해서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예, 아직까지는 특별한 건, 예,
어, 배당 같은 건 없고요.
배당이 뭐 일 퍼센트 안 됐던 것 같은데.
어, 작년에 백십육 원 했어요.
백십육 원.
예.
예. 이만 원 기준으로 하면 뭐 백십육 원이면 예, 얼마 되지는 않는 거네요.
예. 예.
준비된 자가 기회를 만났을 때, 예, 준비도 아주 잘 돼 있고, 예, 기회라는 부분도 계속 열리고 있고,
예, 맞습니다.
음.
중국의 요커분들이 이번에 많이 한국에 들어오면 결국은 이 미용 이쪽을 엄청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건 무조건 해야 됩니다.
예,
예, 제가 봐도 그럴 것 같아요, 보니까.
<laughs>
그런 거 보면 국내에 아까 삼천오백 대가 빨리 깔려 있다고 했었는데, 이런 회사들이 루트로닉도 그렇고 계속 신제품을 또 계속 출시하고, 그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오래된 장비를 또 새로 바꾸기도 하고.
그리고 또 소모품 매출 자체도 다른 타 경쟁사들보다 월등히 지금 높습니다.
그렇네요.
예,
음. 그렇게 보니까 이 PER 스물한 배가 좀 싸 보인다. 그죠?
예.
예,
<laughs> 네, 피비알이 사 점 팔이라서 좀 높긴 한데, 예, PER 관점으로 보면, 어, 싸 보이고, 야, 얼마 전 작년 시월 달 근처에 만 사천 원 갔다가 지금 이만 사천 원, 만 원 정도 올라 있는데, 어, 이번 오월, 유월 달 시장도 약간 흔들릴 때 한번 관심 있게 볼 만한 주식인 것 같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하이브와 클래시스 이런 주식을 보면서 제가 방금 드는 생각이, 외국인이 또 샀었잖아요.
예,
어, 우리나라에 들어있는 뭐 노르웨이 국부펀드라든지, 뭐 저도 예전에 그 미국의 밴더빌트 대학 그런 데서도 뭐 투-, 대학들이 투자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예, 우리나라에 투자할 때, 아, 마켓 시장에 대한 투자보다는 그 알파 전략만 또 자기네들은 원한다 하면서, 어, 그 알파 전략이 뭐겠어요?
음.
우리나라 기업인데 글로벌하게,
음.
음,
어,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지면서 또 성장할 수 있는 기업, 어, 그런 기업을 찾는 게 아마 외국인들이 보는 알파, 한국에서 알파 전략인 것 같은데, 어, 그런 기업들이 다 해당되는 기업이 아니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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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한국을 대표하는 강소기업보다 뭐 좀 더 좋은 표현은 없을까요? 한국을, 세계를 누빌 수 있는 한국의
다른 데는 없고 한국만 있는 그런,
네. <laughs>
어,
K 리딩이 좋을 것
그런
예,
같습니다.
K-리딩, K-리딩.
K-리딩. 우리 K-리딩 자문 서비스 하지 않나요?
<laughs>
<laughs> 있죠.
네,
삼성증권에 예, 하고 케이비에도 보면, 예, 저희 회사가 하는 자문 서비스에 보면 K-리딩 인더스트리였나요?
네, 케이비에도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음, 한국이 주도하는, 예, 그런 산업에 투자하는 그런 자문 서비스를 또 저희가 하고 있는데 요즘 성과가 상당히 좋아요.
예. 음. 음.
예. 두 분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를 통해서 캔슬림을 찾아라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음.